분만을 할 때 아기의 포지션을 아는 게 중요한데, 보시면 가운데 선에 이제 sagittal suture가 있고 뒤에 앞에 fontanelle이 각각 만져집니다. 그런데 이제 각각 fontanelle 모양이 앞에는 네모나고 뒤에는 세모난데, 이거를 이제 분만 진행하다 보면 이제 몰딩이 심해가지고 세모인지 네모인지를 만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sagittal suture를 쭉 따라가가지고 fontanelle을 만지고 그 뒤를 더 extension해서 만지고 거기에 suture line이 없다 그러면 아, 여기가 뒤통수구나 이렇게 알 수 있고, 반대로 sagittal suture를 쭉 따라가서 fontanelle을 만져주고 더 extension해서 손을 만졌더니 거기에 이제 suture line이 만져졌다 그러면 앞쪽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episiotomy를 만약에 하려고 하면 제가 보통 아기가 3, 4cm 정도 crowning 된다고 하면 그때 median을 넣을 건지 RML을 넣을 건지 혹은 아예 episiotomy를 안 할 건지를 결정해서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리고 이제 아기가 이제 이 정도 됐으면 이제 extension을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기가 나오기 전에 수건으로, 왜냐면 항문 뒤에 결국은 항문 뒤쪽에 아기의 침이 있기 때문에 여기 머리가 이제 있으면 당연히 여기 바로 여기에 아기 침이 없으니까 더 뒤에 항문 뒤쪽으로 해가지고 아기 턱을 들어 올려야 되기 때문에 손이 이제 항문이나 이런 변 같은 거에 이제 contamination 되면 안 되니까 이거 타올 같은 걸로 손을 감싼 다음에 항문을 막고 그 뒤에 있는 이제 아기의 턱을 만져서 extension을 시킵니다. 간혹 잘못 알아서 항문의 앞쪽을 계속 이렇게 누르게 되면 아기는 계속 나오고 싶은데 반대로 아기 분만을 돕는 것이 아니고 막아서 이렇게 도리어 이렇게 밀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훨씬 더 뒤에 항문 뒤쪽에 있는 아기의 이제 턱을 들어야 된다는 거가 이제 중요하겠습니다. 끝. 네. 그래서 이제 어깨도 양쪽 앞뒤가 shoulder가 나왔으면 이제 대부분은 이제 저절로 미끄러져 내려오는데, 보통 이렇게 나오면 이제 아기가 바닥으로 떨어지니까 잘 잡는 게 되게 그 다음은 중요한데, anterior shoulder, posterior shoulder 이런 식으로 하고, 만약에 머리가 이제 이쪽을 보고 있으면 등이 이쪽에 있으면 한 손으로는 이제 머리를 받치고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등을 따라가서 다리를 잡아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간혹 shoulder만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분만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양쪽 shoulder가 나오는데 그 다음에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이제 이렇게 되면은 왠지 양쪽 어깨 밑에다 겨드랑이에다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잡아당기고 싶은 이렇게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당겨서 낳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
nerve가 손상되어가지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fundal pressure를 가하는 게 더 좋습니다. 끝이에요.